안녕하세요, 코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시뮬레이션 레이싱 장비에 대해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직은 부족하지만 재밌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레이싱 시트와 거치대입니다. 이전에 사용하던 거치대도 국내 제품인 페인하프였는데 아무래도 일반 사무용 의자를 고정해서 사용하던 제품이라 포지션도 애매하고 움직임도 있어 많이 불편해 자주 사용을 안 했습니다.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한 이후에 알시트사의 RS1이라는 거치대를 구매하였습니다. Made in EU이고 레이싱 거치대에서는 정평이 나있는 제품이라 눈물을 머금고 100만원이라는 거금을 들여 구매한 제품입니다. 국내의 PNS사 제품과 비교하다 화이트 간지에 이끌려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견고하지만 마감 자체가 엄청나게 깔끔한 건 아닙니다. 두 번째, 심 레이싱의 핵심인 베이스, 림 및 페달입니다. 아무리 좋은 화면과 거치대가 있어도 바로 이 장비가 없으면 심 레이싱을 할 이유가 없어집니다. 포르자 대회 같은 경우 레이싱 시트에 앉아 패드로 한다던데 좀 이상합니다. 일단 제가 쓰는 제품은 베이스의 경우 파나텍 CSW V1 제품이고요. 림은 포르쉐 928 RSR 림, 페달은 파나텍 CSP V3입니다. 베이스 같은 경우 상당히 구형 제품이지만 FF 세팅을 100으로 놓고 인게임에서 감도 조절을 해주면 아직까지는 힘이 넘쳐납니다. 928 림 같은 경우 최근까지 저가형인 P1 림을 사용하다가 교체하였는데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입니다. 지름 반경이 작은 제품을 사용하다가 넘어와서 적응에 조금 시간이 걸렸지만 마감 상태나 만듦새는 정말 좋습니다. 물론 PC에서만 작동합니다. 마지막으로 페달인데요. 원래는 V1 베이스에 V2 페달을 사용하였지만 페달에 문제가 조금 있어 처분하고 V3로 구매하였습니다. 이 페달의 경우 정말 좋습니다. 추후에 댐퍼 킷 정도만 달아줄 예정입니다. 무엇보다도 베이스에서 ABS 세팅 후 일정 수치 이상을 밟으면 진동이 오는 기능이 있는데요. 정말 꿀입니다. 바로 내일 파나텍 시프터가 도착하는데 추후에 개봉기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대시보드입니다. 저 같은 경우 안드로이드 기반 태블릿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RSDash라는 유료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각종 정보를 보고 있습니다. 주로 gear 속도, 표시계를 띄워놓거나 순전히 간지용이죠. 랩 타임을 체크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약 4,000원으로 간지를 느낄 수 있으니 꼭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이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게임기 또는 PC가 태블릿과 동일한 네트워크 상에 있어야 합니다. 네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얼마 전에 포르자 온라인 리그방에서 피니님께 단돈 5만원에 가져온 와사비 망고 4K 49인치 TV입니다. 정말 말도 안되는 가격에 가져와서 32:9 해상도를 세팅하여 사용하고 있는데요. 정말 짱입니다. 굳이 32:9 비싼 모니터를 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부가적으로 UFO 마이크로 음성을 녹음하고 있으며 AKG사의 AKG702 reference 헤드폰, 그리고 240Hz까지 지원하는 순전히 dual 모니터 용도로 사용 중인 델사의 에일리언웨어 모니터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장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나중에는 제가 사용하는 컴퓨터에 대해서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질문사항 있으시면 얼마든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